다른 사람의 배역이 탐났던 적이 있다. 하나, 둘, 셋. 오, 지금 건희 씨랑 동원 씨만 아니다. 내 역할이 제일 좋았. 악인들만.
악인들은 역시
아, 예, 100% 만족하고 있습니다.
희한하네요, 오늘.
제 역할에.
너무 소름 끼치는데요?
120% 만족하고 있습니다.
이게 어쩔 수 없는 건가?
120%까지나 만족해요? 이야.
네.
그렇다면 진영 씨는 어떤 분의 캐릭터가 탐이 났었어요?
저는 그 동휘 씨가 맡은 손환 캐릭터를 처음에 시나리오 처음 볼 때부터 아, 저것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헌. 예. 이것도 내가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.
예, 예.
김영민 씨는?
저는 그 이루워루 역할이 근데 첫 리딩 때 그 감독님하고 뵀는데 와, 그 제가 상상했던 그 정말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.
이루어로.
시나리오에서 걸어 나왔다. 그래서 그 정도로 이미 시나리오가 너덜너덜해져 있었고 그 역에 대해서 막 몰입해 있던 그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고 멋있어서 아, 나도 저 역할을 했으면은 저렇게 준비를 했었을까, 나 어떻게 준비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탐이 났습니다.
보고 싶다. 그 정도로 시나리오를 찍고 나왔군요. 시찐남. 예, 우리 박진영 씨입니다. 자, 이번에 걸어 나왔대잖아요, 지금. 예, 예.
찐나. 새로운 단어를 만드신 것 같아서.
새로운 단어 오늘 한번 만들어 봤어요.
오늘부터 유행 예감.
예. 자, 우리 동휘 씨는 어떤 분의 캐릭터가
저는 건희 씨가 했던 자운이. 네.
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?
복수하고 싶어서 그런가?
<laughs>
<laughs>
너무 많이 당해가지고, 예, 맞고 뭐 잡히고 <laughs> 그것보다는 이렇게 건희가 저도 이제 건희 씨를 이 작품에서 처음 봤는데 그전 작들을 봤을 때 아, 저 사람이랑 연기하면 어떤 느낌일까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는데 본인 정말 이미지와는 다른 캐릭터를 해서 잘 소화할까라는 생각을 솔직히 처음에는 했었는데 만나기 전에는.
너무 당해서.
근데 이제 만나서 얘기도 많이 하고 촬영도 같이 하다 보니까 정말 악인 그 자체 <laughs> 120%.
<laughs>
네, 네.
120%.
그래서 아, 나도 저런 악인을 한번 해보고 싶다.
아, 그 정도로 해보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게 표현을 해줬어요.
네, 네, 그 정도로. 네, 네.
좋습니다.